2025년 가성비 좋은 캠핑 보냉백 추천 TOP 3. 와, 이런 게 있다고? 대용량 절연 배낭 쿨러를 리뷰해볼까 한다. 야외 활동할 때 음식이나 음료를 시원하게 보관할 수 있는 가방인데 폴리에스터 재질로 만들어져 튼튼하고 물에도 강하다고 한다. 음식을 넣고 야외로 나가 사용할 예정인데 얼마나 잘 유지될지 기대가 된다. 배낭이 생각보다 작아 보이지만 꽤 많은 음식을 담을 수 있어 실용적이다. 오, 정말 음료랑 음식이 신선하게 유지되고 있다. 이거 대박인데? 오늘의 한 줄 평, 이거 강추임. 와, 이런 게 있다고? 음료와 얼음을 시원하게 보관할 수 있는 DENUONISS 33리터 열 쿨러 배낭을 리뷰해볼까 한다. 일반 배낭처럼 보이지만 이 가방은 야외에서 음료를 차갑게 유지해준다고 한다. 과연 정말로 얼음이 어느 정도 녹지 않는지 한번 테스트해보기로 한다. 아침에 얼음을 넣고 오후까지 기다려봤는데 오, 아직도 시원하다. 얼음도 반쯤만 녹았고 음료는 여전히 차가운 상태다. 이거 캠핑 갈 때 필수템일 듯. 오늘의 한 줄 평, 이거 대박임. 와, 이런 게 있다고? 캠핑에서 음식 보관 걱정을 해결해줄 피크닉 가방을 리뷰해볼까 한다. 이 가방은 열절연 기능이 뛰어나서 음식의 온도를 오래 유지해준다고 한다. 그럼 이걸 실제로 사용해서 효과를 한번 확인해보자. 우선 뜨거운 음식과 차가운 음료를 각각 넣어봤는데 시간이 지나도 온도가 그대로인 것 같다. 캠핑이나 피크닉 갈 때 정말 유용할 듯하다. 이거 대박인데? 오늘의 한 줄 평, 이거 실용성 최고임.